내용 맞습니까? 아, 이거에 대한 얘기 맞습니까? 하면서 한 번 더 확신과 확인을 드린 다음에 답변을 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시거든요. 이런 쿠션 하나를 좀 붙이시고 여러분이 대답을 해주시고요. 지금 여러분이 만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 아래 표 있죠? 그 질문에 대한 만이면 만에 대한 답변.
그런 비언어적인 아까 95% 무의식 있잖아요. 그걸로 상대방을 상처 주지 않나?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궁금하십니까? <laughs> 이야, 어우, 여보세요, PM님. 어우, 느낌이 좀 다르네요. 어우, 왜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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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! 그렇죠, 안 돼. 우리가 보통, 뭐,
이 목소리에, 좋은 목소리에 공명이 꼭 필요해요. 공명이 꼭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라고 똑같은 멘트를 해요. 공명을 또 빼고 아랫배다가 힘 더 주고 배 근육으로 쭉쭉쭉쭉 눌러주세요. 왜 이렇게 호흡이 빨리 끊겨요? 그렇죠. 쭉쭉쭉쭉 밀어주는 거예요. 마지막 한 방울까지 같이.
그리고 내가 슬라이드의 어느 쪽에 서게 될지, 슬라이드가 어느 규모, 어느 크기일지. 지금 사실 저희
본 사업은 정보통신망 시행법에 따라 일반 기업, 공공기업,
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지만은 2007년도부터 9년도 사이에 당사가
추가 요소를 제안하여 타 업체와 차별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. 네, 1박 2일 동안 참 신선했던 경험이고요. 뭐 처음에는 많이 긴장되고 뭐 창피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좀 내 자신이 뭐 어떤 모습인지 모니터링 됐고 좀 지금 좀 바뀐 모습이 있는 것 같아 참 좋았던 교육인 것 같습니다.
이틀 동안 참 깜짝깜짝 놀랐습니다. 그전 기존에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했었는데, 다음부터는 이런 거는 점검하고 들어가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았었고요.
원래 오면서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것을 얻은 것 같고 앞으로 가야 되는 거에서 방향을 제시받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제가 나이가 제일 많은데 그동안 제가 받았던 교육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그동안 받았던 교육 중에 가장 몰입도가 높았던 교육이 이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제 인생 최고의 교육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제가 수업 받으면서 느낀 점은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제가 PT 업무를 이제 진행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틀을 이제 완전히 깨버리는 그런 시간이었고, 전문가한테 이제 직접 디테일하게 코칭을 받는 듯한 느낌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시간이 너무 짧다, 이 좋은 교육을 더 듣고 싶다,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하고 싶네요. 네, 감사합니다.